1653년 8월 네덜란드 동인도회사 소속 선원 핸드릭 하멜과 동료들은 스페로호크호 난파로 제주도 해안에 표착했습니다. 그리고 1666년 9월 작은 배 두 척으로 조선을 탈출해 일본 나가사키 현지 관리에게 13년간의 조선 생활을 낱낱이 증언합니다. 하멜은 이후 자국 동인도회사에 제출할 보고서 형식의 일지를 정리했는데 이것이 바로 유럽의 조선을 처음 소개한 하멜 표류기입니다. 그의 기록은 1668년 네덜란드에서 책으로 출간되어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고 여러 언어로 번역되며 은둔의 나라 조선을 서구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멜표류기 자체에는 그가 어떻게 조선어를 배웠는지 구체적인 교육과정이 상세히 서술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 대목에서 조선어에 대한 하멜의 인식과 언어 습득의 단서를 엿볼 수 있습니다. 우선 하멜은 조선어 자체에 대해 흥미로운 평가를 남겼습니다. 그는 조선어가 신분에 따라 다르게 들린다고 언급했습니다. 왕족이나 학자 계층은 천천히 점잖게 말하고 상인들은 매우 빠르게 말하며 보통 사람들은 그 중간 정도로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멜이 조선어의 사회적 음성 변화까지 포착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는 이 언어는 세 가지 방식으로 쓰인다며 조선의 문자를 설명했습니다. 첫째는 책 인쇄에 쓰이는 기반의 문자이고, 둘째는 관리들이 서로 서신 왕래할 때 쓰는 글이라고 했습니다. 셋째는 여인들과 평민들이 사용하는 매우 배우기 쉬운 글자로 작은 붓을 이용해 쉽고 빠르게 쓸 수 있다고 적었습니다. 이는 곧 한글에 대한 최초의 서양인 기록으로 볼 수 있는데 하멜이 조선에서 한글의 존재와 용도를 직접 관찰했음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그는 한글을 쉽게 배울 수 있으며 무엇이든 표현할 수 있다고 평하며 조선인들이 이를 능숙하게 다룬다고 소개했습니다. 이러한 언급은 비록 하멜이 직접 한글을 읽고 썼다는 증거는 아니지만 최소한 조선의 문자 체계와 언어 구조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13년 억류 생활을 한 하멜의 조선어 실력은 과연 어느 수준이었을까요? 하멜의 조선어 습득 수준을 정확히 판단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근거는 역시 하멜표류기 자체와 기록된 주변 정황들입니다. 첫째, 하멜 일행 중 3명의 동료가 제주에서 발생한 새로운 서양인 표류 사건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통역 임무를 맡은 것입니다. 이들은 실제 조선 정부로부터 공식적인 임무를 수행할 정도로 조선어가 뛰어났습니다. 반면 하멜 자신은 이 통역 임무에 직접 참여하지 않았는데 이는 하멜의 조선어가 최고의 수준은 아니었지만 최소한 이 3명과 원활히 의사소통이 가능할 만큼 중상급 이상의 수준이었을 것으로 짐작됩니다. 동료들이 임무를 수행하면서 얻은 정보와 상황 설명을 하멜이 기록할 수 있었던 점으로 미루어 보면 그는 통역자들과 소통할 때 큰 어려움을 느끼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그는 조선에서 사용되는 각종 사회적 개념과 문화적 상징들을 상세히 묘사했습니다.
예를 들어 조선은 철저한 유교 국가라고 하멜은 서술합니다. 사회 전체가 위계질서에 기반해 운영되며 신분에 따라 복장, 언어, 생활 방식이 다르게 규정되어 있다고 적었습니다. 특히 충, 효 등의 가치가 매우 중요시되며 부모나 상급자에게 복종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문화로 보았고, 이는 유럽보다 훨씬 강한 가부장제적 질서로 인식되었습니다. 또한 하멜은 조선인들이 죽은 조상에게 정기적으로 제사를 지낸다고 전하며 이를 매우 중요하게 여긴다고 기록합니다. 조상 제사는 단순한 가족 행사가 아니라 국가의 기본 도리로 받아들여지며 모든 집에는 조상의 위패가 있고 이를 정기적으로 모시는 의식을 지닌다고 설명합니다. 그는 이를 죽은 자를 마치 산 자처럼 섬기는 문화라고 묘사하며 유럽에서는 볼 수 없는 이례적인 풍속으로 여깁니다. 그리고 그는 조선의 법률 체계는 형벌 중심이며 비교적 엄격하다고 평가합니다. 태형, 장형, 유배형, 사형 등이 존재하며 특히 장형은 공개적으로 집행되어 죄인을 망신 주고 교훈을 주려는 목적이 있다고 분석합니다. 범죄자에게는 신분에 따라 형벌의 강도가 다르게 적용된다고 언급하며 유럽인의 시각에서는 다소 불공정하게 느껴졌다고 기술합니다. 하멜은 특히 부패한 관리들이 존재하지만 발각되면 매우 엄격하게 처벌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는 조선이 강력한 중앙통제 사회라는 인상을 주었다고 평가합니다. 이처럼 그는 조선의 유교적 질서부터 법률과 형벌 제도까지 비교적 정확하게 기록하였는데, 이러한 정보는 단순히 눈으로 관찰한 것을 넘어 현지 주민들과의 의사소통과 심도 있는 질문, 대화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수준의 지식입니다. 즉 그는 적어도 심층 대화를 나눌 수 있는 회화 능력을 보유했던 것입니다. 이는 그의 일지가 단순한 모험담이 아니라 철저한 보고서 형태로 쓰여진 점에서도 드러납니다. 하멜은 귀국 후 동인도회사에 제출할 보고서를 준비하며 사실 확인과 자료 정리에 힘썼고 동료들의 기억도 종합하여 신뢰성 있는 기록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언어적으로 충분한 이해 없이 이런 작업을 할 수는 없었을 테니 하멜의 조선어 능력은 실용회화에 그치지 않고 조선 사회를 해석할 정도에는 이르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멜의 조선어 실력은 생존을 위해 필요한 수준에서 출발하여 조선의 문화와 제도를 기술할 정도로 발전한 것입니다. 비록 그가 조선어로 책을 쓰거나 완벽한 통역을 할 정도는 아니었을지라도 일상생활과 정보 수집에 불편함이 없을 만큼 언어를 습득한 것은 분명합니다. 하멜은 자신과 동료들의 고군분투를 통해 얻은 조선어 이해를 바탕으로 유럽인 최초로 조선에 대한 책을 펴냈고 그 속에 녹아든 조선어 어휘와 관찰들은 오늘날까지도 당대 조선의 모습을 전해주는 소중한 기록이 되었습니다.